뭐 일부 국회의원, 중진들 거기 줄대 가지고 지들끼리 리그 만들고 쉽게 이야기하면 브로커 카르텔 만들었던 자들이 당심 칠십 퍼센트 지금 당원들이 일어날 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보이니까 쫄아가지고 지금 막 흔들어대고 있는 거죠. 내년 공천 안 될까 싶어서. 그 중에 한 사람이 윤한홍인데 장 대표가 지금이라도 사과해야 되나? 당연히 해야 된다. 민주당의 국정농단이 계엄의 원인이라는 장 대표의 주장은 국민에게 외면받았다. 윤 전 대통령하고도 절연하고 새 출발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윤한홍이라는 자는 계엄 사과하면 안 된다는 국민의힘 지지층 칠십사 점 오 퍼센트 여론을 받아서 정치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이 사람 정체성 뭐냐 이거예요. 민주당 도와주는 사람이다 이거예요. 이런 사람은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또 이런 이야기도 했네요. 기자가 장동혁 대표가 선 지지층 결집 후 중도 확장이라는 전략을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평가하시냐 했더니 윤한홍이 뭐라고 했느냐. 지지층은 이미 결집했다. 과거에 우리를 지지했지만 마음이 떠난 사람들을 공략해야 한다. 중도 확장 없이는 선거에서 필패다. 강성 보수만 모아 콘, 콘크리트를 치려고 한들 의미가 없다. 요게 국민의힘 당을 망치는 일부 중진들의 못돼먹은 버르장머리라는 겁니다. 지지층이 지금 결집했다고요? 현장에 나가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현장에 안 나타납니다, 여러분. 저런 사람들은 그냥 공천에서 응징해버려야 됩니다. 국민의힘 적극 지지층들을 아주 무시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찌어찌 줄대가지고 공천 받아가지고 배지 달면 그 다음부터는 지지층을 아주 한마디로 개무시하는 국회의원들 아니냐고 이것들이. 이래놓고 이제 결정적이 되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난 별로 관계가 없다. 딱 절연해야 된다 하면서 지금 누구 좋은 소리 하는 거예요? 누구? 민주당이나 지금 좌파 세력 좋은 소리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뭐 약점 잡혔나? 명태균이한테. 윤한홍이가 지상파 종편 유튜브 나와가지고 민주당 좌파들하고 논쟁 벌이는 거 본 적 있습니까? 지자리만 유지하려고 하는 거지. 이런 자들이 중진이라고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장동혁 지도부의 당내 혁신을 가로막는 거예요. 기자가 이거 하나 더 묻습니다. 내년 지방선거 경선율에서 당심 비중을 칠십 퍼센트로 확대하기로 했다라고 했더니 뭐라고 하느냐. 국민 여론조사 민심 백 퍼센트로 해도 모자랄 판이다. 민심을 확대 반영해야 할 국면에서 거꾸로 간다. 여기 보면 이제 딱 답이 나오는 거죠. 지금요, 당심 칠십 퍼센트 민심 삼십 퍼센트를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주로 정치 오래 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당심 백 퍼센트 가야 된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대표 축구선수를 뽑는데 태극기 달고 나가지 일장기 달고 나갑니까? 육 학년 일 반 반장을 뽑는데 왜 육 학년 칠 반한테 물어보냐고. 육 학년 일 반한테 물어봐야지. 여의도 초등학교 전교회장 뽑는데 왜 당산 초등학교 애들한테 물어봐야 되냐고. 그걸. 상식적인 게 아니에요. 상식적인 거.